가을이 온 것 같아요. 여러분은 가을을 어디서 느끼세요? 저는 가을이 되면 이 환절기 알레르기라 그러나? 이렇게 저는 재채기가 나고 이렇게 코가 조금 안 좋아지는 경향이 있어서 그 여러분 어떤 요일이 제일 좋으세요? 저는 금요일 퇴근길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금요일 퇴근을 하면서 지금 바로 집으로 왔는데 보통 금요일은 뭐 약속 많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저는 내일 정상 출근해야 되고 또 그 다음 주도 공교롭게 행사가 있어요. 줌으로도 가끔 제가 독서 모임을 해요. 왜냐면 멀리 계신 분들은 뭐 저희 집에까지 와서 독서 모임하기 조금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줌으로도 제가 가끔 독서 모임을 하는데 제가 또 느낀 게 있었어요. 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확실히 돈이나 부에 대해서 부자 이런 거에 대해서 말하는 거를 굉장히 불편해하고 어려워하는구나. 아, 제가 이런 걸 또 한 번 느꼈는데 여러분은 돈에 대해서 얘기하면 그 상대방을 속물로 보시나요? 근데 많은 분들이 돈 얘기하는 거를 조금 터부시 하시잖아요. 그래서 근데 저도 마찬가지긴 해요. 그런데 그 많은 책들을 보면 돈을 사랑하고 돈에 대해서 편안한 감정을 가지시는 분들만 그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이렇게 공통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부의 패턴을 따르는 사람들은 공통된 특징이 있다고 그래요. 조셉 머피의 부의 초월자예요. 근데 제가 이 책은 이렇게 두꺼워요, 사실은. 이것도 이제 책 읽는 분들은 많이 아시는 책인데 제가 이 책을 단숨에 다 읽었어요. 이 두꺼운 책을 하루에 그 딱 잡자마자 끝까지 읽고 손을 딱 띈 책이 유일한 책이에요, 사실은. 제가 이렇게 막 몇 파트로 나눠서 읽는데 이 책은 딱 쥐고 끝까지 한숨에 읽은 책이에요. 어, 지루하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아요. 여기에 메인 이야기는 사실 잠재의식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책에서 얘기하는 거는 부의 패턴을 따르는 분들은 네 가지 공통점이 있대요. 아, 그래서 저도 이 네 가지 공통점을 정리하면서 아, 나는 과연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내지는 나는 부의 패턴을 따르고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됐어요. 부의 패턴이라는 거는 부자가 되는 공식하고 똑같은 거죠, 사실은. 비슷한 거죠. 결이 비슷한 거죠. 첫 번째는 너무 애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그래. 어디서나 주장하는 이 자연스럽게 흘러간다는 거는 어느 책에서나 정말 공통적으로 주장하는 부분이에요. 이게 사랑 관계가 됐던 어떤 금전 관계가 됐던 어떤 명예욕이 됐던 그냥 너무 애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될 것은 된다. 또 반대말로 안 될 것은 안 된다. 이건 거죠. 그래서 너무 애쓰지 말고 자연의 섭리를 자연스럽게 따라가라. 이런 말이랑 유사한 점이 있는 거죠. 인생은 살아가는 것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둥바둥 악착같이 살아가는 게 인생인 줄 알았는데 인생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거래요. 그 스쳐 지나가면서 만나는 사람, 스쳐가면서 쌓게 되는 부, 스쳐가면서 우연히 얻게 된 명예, 이런 건 그냥 한 찰나고 한 순간이고 내 것도 아니고 그냥 내 한 페이지를 싹 스쳐가는 그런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아둥바둥 거리면서 잡으려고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은 흘러가게 두는 게 맞는 거라는 거예요. 아, 제가 이 얘기를, 이 글귀를 읽고 저도 생각을 해봤어요. 아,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과연 나는 그냥 자연스럽게 흘려보낼 수 있었나? 그런데 저는 사실 정말 애쓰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냥 일도 아둥바둥 막 열심히 하려고 했던 것 같고, 사람 관계도 막 연연해 하면서 막 오해되는 부분은 막 악착같이 풀려고 했고, 그리고 또 한때는 돈도 정말 악착같이 모으려고 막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부자가 되려고 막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어느 순간 그걸 깨달은 거죠. 아, 이게 내 힘으로 되는 건 아니라는 거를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노력을 해서 내가 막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막 가려고 그래도 갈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때는 정말 그런 풍파에 휩싸여서 막 넘어지잖아요. 저희가 다치고. 그래도 정말 죽을 것 같이 힘들어도 결국에는 그 풍파가 나를 집어삼키진 또 못했다는 거죠. 내가 그 풍파에 죽어나진 않았다는 거죠. 또 살 길을 찾아서 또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돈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이라는 거를 안다는 거예요. 그 많은 분들이 그 돈을 딱 움켜쥐고 안 푸시잖아요. 근데 이 돈을 흘려보내야지만 그게 흘러서 결국엔 나한테 다시 몇 배의 효과로 돌아온다는 거죠. 근데 저희가 요즘에 그 부동산 되게 시끄럽잖아요. 부동산의 경제 흐름을 보셔도 아실 것 같아요. 이자를 올리면 돈이 안 돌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부동산이 거기에 영향을 받아서 완전히 너울을 띄는 거죠. 어떤 감정, 또 우리가 향유하는 풍경, 또 우리가 겪는 많은 이벤트들, 이런 것도 그냥 흘러가게 그냥 두는 거라는 거죠. 어떤 좋은 사람, 좋은 집, 좋은 물건, 뭐 좋은 명품, 막 이런 거에 집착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냥 그런 것들이 흘러가면 그냥 흘러가게 두라는 거예요. 이 글귀를 읽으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는데, 음, 제가 한때는 정말 많은 걸 막 소유하고 있었어요. 소유욕도 있었고, 물건에 대한 집착, 뭐 이런 것도 있었고. 그런데 제가 그 많은 어려운 시간을 겪으면서 정말 많은 거를 날려도 보고, 또 생각지도 않은 그 여러 번의 이사를 통해서 제가 갖고 있는 것을 계속 버리고 다시 사고, 버리고 다시 사고, 그걸 여러 번 했던 거예요. 근데 제가 그런 시간을 통과하고 나서 느낀 게 뭐였냐면, 내가 살아가는데 많은 것이 필요하지 않다는 걸 정말 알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 저는 정말 필요한 거 아, 아닌 이상에는 제가 소유하지 않는다, 이런 원칙을 세워놓고 있어서 되게 몸도 가벼워지고 마음도 가벼워졌고, 저는 사실 이 독서 모임 하시는 분들하고 아나바다를 한 두세 달에 한 번씩 해요. 그래서 서로 안 쓰는 거, 근데 안 쓰는데 되게 새 거인 거 많잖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되게 필요한 거 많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인원이 많으니까 또 그 사람들끼리 막 아나바다를 하면 어, 너무 좋고, 어, 나는 안 필요하지만 필요한 물건들이 많은 거죠. 그럼 이걸 서로 저희가 물물 교환을 해요. 근데 이렇게 아줌마들, 특히 오십 대, 육십 대 아줌마들은 물건을 많이 갖고 있어요, 사실. 그래서 그 물건을 서로 교환하면서 유용하게 쓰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그리고 또 이제 저희 나이 되면 딱 둘로 나눠지는 것 같아요. 계속 명품을 따라가면서 그 명품을 수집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고, 또 이미 많은 걸 소유해 보셔서 다 부질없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 제 주변에는 아, 어찌 보면 그 후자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특히 과소비하지 않고, 아, 이미 다 해봤는데 그거 참 부질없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저희는 그 뭐 새 거를 지향하진 않아요. 그냥 헌거라도 서로 어, 나눠 쓰고 공유할 수 있으면 정말 좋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희끼리 또 이 자원을 순환시키기도 해요. 이 돈이나 물건, 또 사람에 대한 인연, 이런 거를 정말 물 흘러가듯이 그냥 흘려보낼 수 있다 그러면 삶의 어떠한 그 파도, 폭풍, 태풍 이런 거에 절대 동요되지 않고 요동치지 않으려고 거기에 지향점을 주고 저를 너무 애쓰지 말라, 이런 말에 근거해서 저도, 어, 그런 쪽에 방향을 맞추고 그냥 평정심을 유지하는 하루하루가 행복하고 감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생활을 하고 있는 거죠. 원하는 모습을 생생하게 상상한 날이에요. 여러분은 어떠한 모습을 원하세요? 예전에 제가 꿈꿔왔던 모습이랑 요즘에 꿈꾸는 모습은 완전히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예전에는 뭐 어떤 좋은 집에 살고 어떤 차를 소유하고 어떤 모습으로 살고 막 이런 게 제 꿈이었어요. 그런데 저는 지금은 정말 많이 바뀌어서 내 주위에 어떤 사람들을 같이 가까이 두고 그 사람들과 어떤 사회적 의미 있는 활동을 하고, 저는 이렇게 바뀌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다 보면 아, 너무 그 가슴이 뛰는 거예요, 사실. 감사하고. 그 며칠 전에 제가 그 유튜브를 봤는데, 아, 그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 외국에 육, 구십 세 모델분이 계시더라고요. 아, 굉장히 멋있으세요. 구십 세라고 믿기지 않고. 근데 그 평소에 그 건강관리 정말 꾸준히 하신 덕분이죠, 물론. 근데 그분은, 어, 본인이 말씀하실 때는 내가 뭔가를 특별히 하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어, 그냥, 어, 먹는 것도 먹고 싶을 때 먹고, 그런데 그 안을 들여다보면 정말 건강식만 먹고 있는 거예요. 과일, 야채, 채소 이런 거를 먹고 싶을 때, 어, 먹고 싶은 만큼 먹, 먹지만 그 양이 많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이미 몸에 체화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분이 그 구십 살 될 때까지 그 젊음과 그 꿈과 그 흐트러짐 없는 거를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을 본인은 끝없이 누군가와 그 사랑하는 감정을 교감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그거를 딱 듣고, 아, 구십 세에 누군가를 사랑한다. 이게 가능할까? 근데 그분 정도의 자기관리가 되시고, 어, 그런 분들은 능히 가능하실 것 같아요. 또 자연에서 나오는 거를 즐기고 향유하고 먹고, 또 아마도 그런 곳에서 제가 책을 읽고 또 그런 것을 공감하는 사람들과 어떤 문화적인 활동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음, 세상이 복잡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정말 괜찮지 않은 세상이에요. 그래서 이런 괜찮지 않은 세상에서 괜찮게 살아가는 법을 나 스스로 터득하고 찾아내야 되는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아, 내가 정말 잘 살고 있는 걸까? 내가 이렇게 계속 살아도 되는 걸까? 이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자문을 하고 거기서 해답을 찾아보셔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저희가 이제 계속 습관처럼 다녔던 그 직장 생활, 오래된 직장 생활에서 이 직장 생활이 완료되는 시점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그때 그 얼마나 큰 인생의 변곡점이 오지 않겠어요? 그때 내가 그런 상황에 자연스럽게 당황하지 않고 스며들려면 내가 지금부터 무엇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나를 정말 꼼꼼하게 살펴보실 필요는 있는 거죠. 상반된 아이디어가 충돌할 때, 아, 그 절충점을 잘 찾아낸다는 거예요. 이게 부자들의 공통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 사실 저희가 가장 힘든 거는 인간관계죠. 그렇죠? 그 인간관계에서 힘든 거는 그 상충된 견해 차이, 생각 차이 이런 데서 많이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지혜로우신 분들은 그런 거를 아주 스무스하게 잘 넘어가시고 잘 타협을 하시고 잘 조율을 하셔서 오히려 더 돈독한 관계가 되신 분 굉장히 많이 있으시잖아요. 어려울 때 사람을 알아보고, 어, 아주 결정적인 순간에 그 사람의 본질이 드러나듯이.